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엔더 매직 케이블 선정리 전선 보호 튜브는 컴퓨터 선정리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간편한 설치와 뛰어난 내구성으로 분류된 제품이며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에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선 정리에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굵은 선 정리 클립은 작고 심플하며 뛰어난 접착력으로 선 정리에 효과적입니다. 30개로 가성비도 좋아 집과 사무실 모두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GF 마그네틱 자석 케이블 고정 홀더는 전선 정리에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10개 세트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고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가성비가 뛰어나요. 2위입니다. 엔더 벨크로 케이블 타이는 50개 세트로 가격이 저렴하고 재사용이 가능해 매우 실용적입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케이블 정리뿐 아니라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엔더 USB 충전 케이블 선정리 홀더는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한 설치로 책상과 차량에서 효과적으로 케이블을 정리해줍니다. 5구 구성으로 다양한 케이블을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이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